안녕하세요, 슈리우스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해보고자 하는 신발은 바로 NIKE AIR VaporMax FLYKNIT 2 검흰 버전이고요. 사이즈 비교샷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많은 신발 중에 바로 베이퍼맥스가 있죠. 또 오프화이트에서도 시대에 발맞춰서 베이퍼맥스를 발매하기도 했고요. 자, 그 베이퍼맥스 플라이니트 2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검흰 모델입니다. 저는 두 가지 사이즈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쪽은 US 10 사이즈, 280 사이즈이고요. 이쪽은 US 9.5, 275 사이즈입니다. 제가 나이키 에어포스 1 기준으로 270 신었을 때 가장 적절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에어맥스류는 보통 반업 정도, 그래서 9.5, 275 정도 신어주고요. 지난번에도 영상에도 있었는데 에어맥스 97은 1업을 해줘야지 저는 오히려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280을 신는 게 오히려 저는 편했고요. 조던류는 보통 정 사이즈를 270을 신는데 1이나 11 같은 모델은 반업을 해서 신습니다. 또 물론 사이즈가 없을 때는 반업까지도 상관없게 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플라이니트 베이퍼맥스를 준비했는데 지금 보기에도 굉장히 신발이 얄쌍해요. 280도 그렇고 275도 그렇고. 제가 한번 두 개를 비교해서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75를 한번 먼저 신어볼까요? 자, 270도 신어보면 좋았을 텐데, 이 신발을 보면서 270은 안 맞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발볼이 조금 있고 발등이 좀 높은 편인 것 같아요. 발등이 좀 높고, 길이는 70보단 좀 짧은데 이제 등과 볼이 좀 넓은 편입니다. 자, 지금 75를 신었는데 사실상 엄청 불편하거나 꽉 낀다거나 하진 않습니다. 제가 일단 신발끈을 조금 여유롭게 풀어두긴 했는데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 정도를 신는다고 했을 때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. 네. 플라이니트가 굉장히 쫀쫀하네요. 베이퍼맥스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군요. 이번에는 280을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혀가 좀 얇아서 좀 잘 말리는 혀네요. 혀가 일체형이 아니라 혀가 따로 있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바닥이 살짝 말려 들어갑니다. 일체형이 아닌 건 아닌데 이 끝부분에서 약간 혀가 따로 갈라지는 형태여서 참, 신발쟁이들에게 이 구두 주걱은 필수입니다. 자, 80을 신었는데요. 확실히 80이 좀 더 여유 있게 맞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그렇다고 크다라는 느낌은 없고요. 오히려 조금 여유 있게 맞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네. 조금 더 세세한 비교를 위해서 오른쪽은 280을 신어보고요. 왼쪽은 275를 한번 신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른손잡이고요. 발도 아마 오른발이 그래서 조금 더 크고 좀 더 볼이 있고 한 것 같아요. 확실히 두 개를 비교해서 신어보니까 이 275쪽은 조금 더 쫀쫀하다 라는 느낌이 있는 반면에 280쪽은 좀 더 편안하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. 결국은 앞에 남는 거는 사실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네, 비슷하고 저는 또 이런 앞을 디뎠을 때, 뒤꿈치를 들었을 때, 자, 이 내 toe box 제일 앞쪽 부분의 그 밑창이 얼마나 닿는가, 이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래야 발이 좀 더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랬을 때는 확실히 75가 조금 더, 여유롭고 안정되게 닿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반대로 왼쪽에 280, 오른쪽에 275를 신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280쪽이 조금 여유가 있고요. 275쪽은 확실히 좀 더 쫀쫀한 느낌이 있습니다. 네, 결국은 그렇다면 발 모양, 쉐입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이런 플라이니트 재질의 소재는 이 발 모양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너무 조여서 신으면 굉장히 좀 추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나마 좀 검은색은 덜한데 흰색은 특히 심하죠.
확실히 저는 발등이 높아서 이 모양을 봤을 때는 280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예, 확실히 275 쪽은 이 발등이 좀 더 이렇게 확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신발을 빼서 한번 길이를 비교해 보자면, 바닥에 똑같이 놓고 쟀을 때 길이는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살짝의 미세한 차이가 나기는 해요. 길이상에서. 발 볼상은 사실 거의 엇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80 좀 크긴 한 느낌이 있네요. 자, 요 정도 길이 차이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베이퍼맥스 플라이니트 2 사이즈를 비교해 봤는데요. 발등이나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이라면 적어도 반 사이즈, 그리고 한 사이즈 up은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내가 좀 칼발이거나 나는 반 사이즈만 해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 정도 선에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정 사이즈를 신으실 분은 잘 없을 것 같아요. 이 신발 자체가 워낙 니트도 쫀쫀하고 발볼도 좁게 나왔고요. 입구도 좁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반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적어도 10mm up은, 5mm up은 하고 원하시면 10mm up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런닝을 할 거라면, 사실 베이퍼맥스는 런닝화잖아요. 런닝을 할 거라면 좀 더 타이트하게 신어서 내 발과 딱 맞게 신는다 라고 신으면 될 것 같고, 일상화로 신겠다면 내가 조금 더 편한 사이즈를 찾아서 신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되게 고민인데 사실 280 쪽으로 마음이 조금 기운 것 같아요. 조금 더 편하게 신으려면 280은 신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는 베이퍼맥스가 매장에도 많잖아요. 색깔들도 많이 풀려서 매장에 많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한번 매장에 가셔서 직접 신어보시고 사이즈 체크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원하는 색상의 베이퍼맥스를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나이키 에어 VaporMax Flyknit 2 사이즈 비교샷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